뉴라이트들은 일제강점기 한반도에 살고 있었던 한국인들의 생활 수준이 좋아지고 의학이 발달하여 일제강점기의 인구가 급증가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 맞아요? 이거 완전 거짓말인데? 아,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진짜 우리 인구 증가는 본격적으로 폭발적인 인구 증가는 언제 있었냐? 1894년 갑오개혁으로 신분제도가 폐지되고 2년 후인 1896년로 호구조사 규칙이라는 게 발표되면서 근대적 인구조사가 가능해집니다. 아니, 그래프로도 제시할게요. 그러니까 일본에게 식민통치 받기 직전에 인구가 이렇게 급증가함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주장이 아니라 뉴라이트 출신 김낙년, 이 사람이 윤석열 정권의 한국학중앙연구원 원장이잖아요. 지금 현재 이 사람의 주장대로라면 1910년 우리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던 그 해 우리 한반도의 인구가 1500만이었대요. 자, 그런데 그럼 1945년 일제강점기 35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해방을 맞이하고 나서 남북한의 인구는 얼마? 2500만 명. 뭐야? 35년 동안의 인구 증가율이 2배가 되지 않아요. 35년 동안에 겨우 1000만 명 증가했어요. 자, 똑같이 35년 뒤로 돌려봅시다. 1945년부터 1980년까지 갑시다. 1980년 남북한의 인구는 5,500만. 35년 동안에 3천만 명 증가했어. 인구 증가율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면 해방 이후에 왜 이렇게 인구가 많이 증가했냐 하는 부분 가지고, 아니 1950년대 전쟁을 겪은 한반도인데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삶의 질이 개선되고 의학이 발전하여서 이렇게 인구가 증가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인구 증가를 산업의 발전, 의학의 발전 측면만 놓고 이야기하면 21세기 대한민국의 인구는 왜 감소하는데? 아니 그렇게 못 살던 시대의 인도와 중국은 지금은 잘 살지만 그 당시 중국의 인구는 왜 그렇게 기하급 속도로 증가를 했는데? 그래서 인구 증가는 산업의 발달과 의학의 발달로만 해석되지 않는다. 출산과 육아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가치관의 변화에 따라서 인구 증감이 분명히 영향을 받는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일제강점기에만 인구가 미친 듯이 증가한 것처럼 이야기해서 일제강점기가 살기 좋았다는 식으로 호도하는 이 거짓말쟁이들을 이제는 우리가 기억하고 여러분도 좀 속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